시각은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KBS.
계명산의 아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충주라디오 계명산의 아침 장혜진입니다. 어제 하루 이재명 대통령이 누구보다 바쁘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보궐선거로 치러진 대선이기에 당선 확정과 동시에 임기를 시작했는데요. 합참의장에게 군 통수권 이양 보고를 받는 것을 시작으로 첫 외부 일정으로 국립서울현충원을 찾았고 오전 열한 시 국회 취임 선서로 새 정부 출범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주요 내각과 차관 인사를 발표했죠. 무엇보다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선서를 한 후 이번 대선에서 누구를 지지했든 크게 통합하라는 대통령의 또 다른 의미에 따라 모든 국민을 아우르고 섬기는 모두의 대통령이 되겠다고 밝혔는데요. 분열 정치를 끝내고 국민 통합을 동력으로 삼아 위기를 극복하겠다는 이 대통령의 약속이 꼭 지켜지길 바라봅니다. 유월 오일 목요일 계명산의 아침. 네, 오늘 계명산 포커스 시간에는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 이광희 위원장 연결해서 대선 승리 과정과 또 앞으로의 충북 정치 살펴보고요. 사람과 현장에서는 음성군의 가루쌀 소비촉진 사업 소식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소비진흥업 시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날씨부터 알아보죠. 청주기상지청 김규리 예보관 연결합니다.
네, 오늘과 내일의 날씨입니다. 오늘은 제주도 남쪽 해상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맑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이십육 도에서 이십칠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일본 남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사 도에서 십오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칠 도에서 이십구 도의 분포가 되겠으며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오 도 내외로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충주 현재 기온은 십팔 점 이 도, 습도는 육십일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
네, 계명산 포커스 시간입니다. 어제부터 이십일 대 이재명 대통령의 임기가 시작됐습니다. 대선 승리 과정과 또 앞으로의 충북 정치 상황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 이광희 위원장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이광희입니다.
네, 이십일 대 대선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승리했습니다. 당선이 확정됐을 때 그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일단 많이 기뻤습니다. <laughs> 한편으로는 또, 어, 벅찼고 또 무거움도 있었습니다. 예, 어쨌든 충북도당 위원장으로서 충북 승리로 또 충북도민들과 이재명 대통령의 당선을 함께 만들어냈던 자부심도 좀 뿜뿜 있었고요.
예.
이제는 충북의 민생과 지역 발전을 더 책임지겠다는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예. 이 충북에서도 지지 활동을 계속 이어오셨던 만큼 당선 확정 소식이 전해졌을 때 또 감회가 남다르셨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동안 이 정권 교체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오셨습니다. 선거 끝나고 또 그간의 기억을 되돌려 봤을 때 어떤 순간이 가장 먼저 떠오르셨나요?
어, 뭐 제일, 제일 먼저 떠올랐던 생각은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 이후에 매일같이 거리로 나갔던 순간, 국민들과 함께 그 내란을 막아냈었던 그 순간들, 이런 게 좀 가장 컸고요. 결국은 그런 순간들이 쌓여서 이 정권 교체를 이뤄낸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국민들, 역시 우리 국민들은 내란을 극복하는 디엔에이가 있는 것이 아닌가. 결국은 저희 정치인들은 이재명 대통령님 말씀대로 그 정치는 정치인이 하는 것 같아 보여도 결국은 국민들이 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을 아주 절실하게 깨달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 무엇보다 국민과 함께했던 순간이 가장 많이 떠오르시는 것 같습니다. 선거 기간에 새벽 별동대, 학시 유세단까지 정말 쉴 틈 없는 선거운동으로 링고 투혼까지 보이셨다고요.
<laughs> 네, 저희들이 어, 어, 새벽별동대는 새벽에, 새벽을 여는 분들, 뭐 예컨대 그 이제 버스 기사님들 새벽에 나오셔서 첫 차를 운행하는 분들, 또 그 시장가에서 시장을 열기 위해서 준비하시는 분들, 뭐 청소하시는 분들, 그리고 첫 출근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대상으로 해서 지금 골목을 누볐고요.
네.
그리고 학시유세단 같은 경우는 워낙 인기가 좋았었어요. 그 폭삭목 속았수다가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그 개인적으로는 체력적으로 많이 한계도 <laughs> 느꼈습니다만, 근데 사실 매일 거리로 나와주시고 우리 당원들이 합심해서 이번 선거를 그 치렀기 때문에 뭐 힘들다는 말조차 좀 할 수 있는 상황은 <laughs> 아니었고요.
네.
특히나 이제 학시유세단이 독립운동은 못했어도 투표는 한다 뭐 이러면서 슬로건을 들고 계속 그 충, 충청북도 곳곳을 다녔는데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 특히나 이제 충주 같은 경우는 닭, 닭, 이게 충주 사위라고 닭 모양을 한 피켓을 들고 계속 다녀주셨어요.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좀 기억에 남았습니다.
네, 정말 오랜 시간 준비해온 과정이 돋보입니다. 이런 노력 덕분인지 충북 도민들의 선택이 이번에도 민심 바로미터 역할을 했습니다. 도민들이 이재명 대통령을 선택한 이유 뭐라고 보시나요?
결국은 이제 충청북도는 늘 그 전국 동향의 민심의 바로미터였고 또 정치적 흐름을 가장 먼저 읽어내는 그 새벽닭 같은 역할을 좀 해오셨던 것 같아요. 이번에도 그렇게 하셨는데 결국은 도민들께서는 그 민생 안정과 한편으로는 그 내란 극복이라는 이런 정권 교체 이상의 의미를 담아서 선택을 해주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요.
예.
어쨌든 이번 기회에 민-, 무너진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고 또 국민의 삶을 지켜주는 그런 그 대통령을 선택한 충북도민들께서 가장 냉정하고 현명하게 판단하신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도내 숙원 사업이 이 대통령의 대선 공약에도 상당히 반영이 됐습니다. 충북 지역의 주요 현안 해결에 청신호가 켜졌다. 이렇게 기대를 해봐도 될까요?
일단 이제 충청북도는 민주당이 집권했을 때 정말 많은 일들을 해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때는 그 오송 바이오밸리를 만드는데 질병관리청이나 뭐 식약청 등등을 내려보내서 실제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 때 어쨌든 세종시 행정수도 약속을 지키시면서 한편으로는 그 오송 분기역을 확장시켜 주시고 했었던 그런 경험이 있고요. 그리고 그 밖에도 충주와 음성 혁신도시를 또 실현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문재인 정부 때는 어쨌든 방사, 방사광 가속기라든가 이런 그 음성의 소방병원이라든가 이런 굵직굵직한 사업들을 성사시킨, 현실화시킨 그 정당이 민주당 정부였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충북의 오랜 숙원들이 대거 반영을 좀 했고 또 반영이 됐는데요. 음, 충북의 절박함을 제대로 이해를 그 우리 대통령께서 당시 후보 시절에 하고 계셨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또 이재명 대통령의 최대 과제로 극단의 정치 양극화 해소, 또 국민 통합을 꼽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앞으로 새 정부가 어떻게 나가야 한다고 보시나요?
어쨌든 대통령이 취임식을 어저께 하자마자 가장 먼저 만난 사람들이 야당 대표들이거든요.
네.
협치를 좀 하겠다 이런 건데 어쨌든 국민통합은 많이, 말이 아니라 그런 태도와 방식으로부터 시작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가장 먼저 사진을 찍은 분들이 그 국회 내에 있었던 청소 노동자들이었죠. 아마 어머님이 청소, 그 화장실 청소를 하셨던 분이었고 또 누이가 화장실 청소하던 노동자였었는데 사망했었던, 화장실에서 사망했었던 사건을 떠올리면서 첫 일정을 그렇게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그 첫, 첫날 보여줬었던 모습이 어쨌든 극단적 정치 양극화를 해소하고 국민 통합을 좀, 어, 해나가기 위한 그런 노력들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통합의 리더십 그리고 갈등을 조장하는 그 주장하는 정치가 이렇게 발을 못 붙이는 그런 그 정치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또 지난해 십이월 계엄 사태부터 탄핵 심판, 파면, 그리고 조기 대선까지 정치적으로는 상당히 혼란스러운 시기였습니다. 아, 앞으로 좀 이재명 대통령에게 어떤 기대를 해볼 수 있을까요?
어, 지난 몇 달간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뭐 헌정사에 유례없는 시기였다고 보고요. 이제는 정치적인 어떤 패러다임을 좀 바꾸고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정부를 다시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그 어쨌든 무너진 민주주의를 회복하는 일, 그리고 그 일, 일상이 이렇게 소중하다는 일상의 가치들을 다시 바로 세우는 일, 뭐 이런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국민의, 무엇보다도 국민의 경제적인 삶을 다시 일으키는 재건의 리더십이 가장 중요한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민생 경제, 나라 경제를 가장 우선시 하겠다는 국정 약속을 지켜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선거는 끝났지만 또 정치는 또 이제 새로운 시작입니다. 국민과의 약속이 하나씩 현실이 되는 과정이 이어지길 바라봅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 이광희 위원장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네, 사람과 현장 시간입니다. 김은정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음성군에서 진행하는 가루쌀 소비 촉진을 위한 제과제빵 상품 개발 사업 소식 전해주신다고요?
네, 음성군에서 가루쌀을 활용한 제과제빵 상품 개발 시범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우리 쌀의 소비를 촉진하고 농식품 가공 경영체의 상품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진행되는 이번 사업은 지역 농산물과 농업 경영체의 경쟁력을 한층 더 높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되는데요. 특히 충북 농업기술원 연구국에서 자체 개발한 기술을 무상으로 이전받을 수 있어 눈길을 끄는 이번 사업은 음성군 농업기술센터가 주관해 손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문턱을 낮추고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다양한 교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참가 신청은 오는 유월 십일일까지 사업 신청서와 중, 증빙 서류를 준비해서 농업기술센터 농업지원과를 방문하면 가능한데요. 이어서 음성군 농업기술센터 천혜영 농촌지도사의 이야기로 들어보시죠.
가루쌀 소비 촉진을 위한 제과제빵 상품 개발 시범사업은 국내 쌀 소비를 촉진시키고 농식품 가공 경영체의 상품 경쟁력을 향상시키기 위하여 가공 기술을 지원하고 이를 사업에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이번 사업이 특별한 이유는 충북농업기술원 연구국에서 자체 개발한 기술을 무상으로 이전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충북농업기술원에서는 시범사업자가 가루쌀의 특성을 이해하고 보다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기술 교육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사업 운영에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부분은 쌀 생산 농가와 가공 경영체의 상생입니다.
국산 가루쌀을 활용해 국내 쌀 소비를 촉진시키고 농가 소득 증대와 가공 경영체의 경쟁력 강화를 동시에 이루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국내 쌀 소비와 지역 사업장들의 경쟁력 강화를 동시에 꾀하는 의미 있는 사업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선정된 사업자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지원을 받게 되나요?
네, 선정된 농업경영체는 충북농업기술원이 자체 개발한 바로미투 가루쌀을 활용한 제과제빵 기술을 무상으로 이전받게 됩니다. 기술교육은 이론과 실습을 병행하여 진행되는데요. 큐브 식빵과 까눌레, 마들렌, 파운드 케이크와 같은 다양한 제품군의 제과제빵 기술을 직접 배워볼 수 있도록 구성돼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기술 교육을 받은 이후에는 실습 과정을 통해 직접 제품을 만들어보고 이를 사업에 적용해볼 수 있도록 하는 교육도 함께 진행됩니다. 이를 통해 참가 농업경영체가 제품 개발 역량과 함께 실전 경험도 쌓게 됩니다. 또한 상품 개발 이후에는 마케팅과 컨설팅 지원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제품의 완성도를 높이고 소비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포인트까지 짚어주는데요. 농업경영체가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상품을 개발해서 안정적으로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경쟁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네, 기술 이전부터 마케팅까지 정말 체계적으로 지원이 진행되네요. 그런데 이번 사업에 사용되는 이 바로미투 가루쌀, 어떤 쌀인가요?
네, 바로미투 가루쌀은 기존 맵쌀과는 달리 분질미라고 불리는 품종입니다. 기존에는 맵쌀을 가루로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물에 불리는 습식 제분 공정을 거쳐야만 했는데요.
네.
이 과정은 시간도 많이 들고 비용도 많이 들어가서 소규모 농가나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바로미투 가루쌀은 쉽게 분해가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따라서 물에 불리는 과정 없이도 곧바로 건식으로 분쇄가 가능해 생산 비용이 절감되고 대량 생산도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글루텐이 전혀 없어 소화가 잘 되고 속이 편안하다는 장점 덕분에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누구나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다는 점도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몇 년간 국내 쌀 가공식품 수출액이 매년 두 자릿수 성장률을 기록하면서 K푸드 열풍을 불러일으켰는데요.
네.
그러면서 바로미투 가루쌀이 세계 시장에서도 그 가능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바로미투 가루쌀을 활용한 제과제빵뿐만 아니라 면류, 빵이나 과자를 만드는 데 쓰이는 프리믹스, 음료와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 더욱 활발하게 활용될 전망인데요. 이어서 음성군 농업기술센터 천혜영 농촌지도사의 이야기로 들어보시죠.
이번 사업은 사업자가 선정이 된 후 충북농업기술원에서 가루쌀을 활용한 제과제빵 기술 교육을 받습니다. 큐브식빵, 까눌레, 마들렌, 그리고 파운드 케이크까지 총 네 가지 품목의 가루쌀을 활용하는 기술을 배우게 되는데요. 그 이후에는 기술을 적용해보는 과정을 지원받으며 사업이 진행됩니다. 이번 사업에 활용되는 가루쌀은 농촌진흥청에서 개발한 것으로 맵쌀과 밀의 중간 성질을 띤 품종입니다.
전분 구조가 밀가루보다 성글고 둥글어 물에 불리지 않아도 쉽게 가루를 낼 수 있어 분질미라고도 불리는데요. 이런 가루쌀을 베이킹에 활용하면 바로 제반이 가능해 가공 시간이 절약되고 대규모 제분에 유리해 가공 비용 또한 대폭 절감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글루텐 성분이 없어서 소화도 잘 되고 속이 편안하기 때문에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누구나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제작 과정에서 건강 또 맛까지 모든 분야에서 효율을 극대화한 쌀인 것 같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도 기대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음성군 농업기술센터는 농가와 가공업체가 함께 성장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 나가는 데 기여할 수 있기를 바라며 마지막으로 음성군 농업기술센터 천혜영 농촌지도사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사업 운영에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부분은 쌀 생산 농가와 가공 경영체의 상생입니다. 국산 가루쌀을 활용해 국내 쌀 소비를 촉진시키고 농가 소득 증대와 가공 경영체의 경쟁력 강화를 동시에 이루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교육 이후 사업체는 기술 이전받은 네 가지 품목 이외에도 다양한 제과제빵 품목의 가루쌀을 활용하여 우리 쌀의 소비를 늘리고 이어 가공 경영체의 실질적인 역량 강화로 이어져서 안정적인 사업 운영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저희 음성군 농업기술센터는 우리 쌀 활용 교육이 유월 이십삼일부터 이 주간 매주 월요일, 수요일에 진행됩니다. 유월 십칠일 화요일까지 신청 접수를 받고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음성군 농업기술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음성군 내 농업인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사업은 교육을 넘어선 체계적인 지원으로 지역 농업 경영체의 경쟁력을 실질적으로 끌어올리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우리 쌀에 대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사람과 현장. 오늘은 음성군의 가루쌀 소비 촉진 제과제빵 상품개발 시범사업자 모집 소식까지 전해드렸습니다. 김은정 리포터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세상 보는 눈을 열어드립니다. 함께하는 이웃을 보여드립니다. KBS 충주라디오 계명산의 아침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똑똑한 소비자가 되는 시간 소비지능업입니다. 한국소비자원 경기 인천지원 주택공상품팀 정고은 팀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정수기 렌탈 서비스를 이용할 때 어떤 점들 주의해야 하는지 살펴볼까 하는데요. 정수기 렌탈 서비스를 이용하는 소비자들은 주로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나요?
네. 정타, 정수기 렌탈 서비스는 필터나 유지 관리가 편리하기 때문에 많은 소비자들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러나 중도에 해지할 때 예상하지 못한 비용 때문에 불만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따라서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이사 계획이 있다든지 결혼 계획이 있다든지 한다면 해지 시점에 따라서 부담해야 될 비, 비용이 있다는 거를 생각하고 꼼꼼하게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최근 삼 년간 소비자원에 접수된 정수기 렌탈 관련 피해구제 신청은 천사백육십이 건이나 되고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이십사 년에는 오백삼십육 건으로 어, 전년 대비 많이 늘어났어요. 이십삼 년에는 삼백팔십이 건이었거든요.
네.
어, 신청 이유를 살펴보면은 계약 관련 불만이 오십육 점 삼 퍼센트로 절반 이상이었습니다. 그러면 계약 관련 불만이 어떤 것인가 살펴보면요. 계약 해지나 위약금이 육십일 점 일 퍼센트로 오백삼 건이고 관리 점검 등을 미행하는 계약 불이행이 삼십삼 점 칠 퍼센트나 차지하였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의무 사용 기간이 지나서 해지를 하는 경우에도 비용이 청구될 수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의무 사용기간이라고 생각하면 일반적으로 계약기간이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정수기 계약기간에 있어서는 의무 사용기간은 계약기간보다 짧은 기간으로 두고 있습니다.
네.
의무 사용기간이 렌탈 기간보다 보통 짧고요. 의무 사용기간이 경과 후에는 어, 위약금 등 이제 부담해야 되는 비용이 전혀 없다라고 소비자분들은 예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위약금은 제외되지만 할인받은 렌탈료나 등록비, 철거비 등이 철-, 청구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접수된 건, 렌탈 기간, 의무 사용기간 등이 확인되는 백오십 건을 분석해 보니까 해지 비용 관련해서 의무 사용기간이 경과된 후에 불만이 삼십오 점 팔 퍼센트, 의무사용기간 이내의 건이 십 점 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의무사용기간 경과 후에 세 배 이상 민원이 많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일들이 생기나 했을 때 그 정수기 회사들이 초기 설치 비용을 회수하고 또 중도 해지를 막기 위해서 렌탈 기간보다 짧은 의무 사용 기간을 별도로 정하고 있기 때문으로 해석되었습니다.
예. 의무 사용 기간이 지났음에도 해약 시에 일부 비용이 청구될 수 있다. 그 이유가 이제 뭐 계약 기간과 렌탈 기간, 의무 사용 기간 이런 것들이 다 달라서인 것 같은데요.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렌탈 계약을 할 때 해지 비용 또 그리고 렌탈 계약 기간이 언제인지 꼼꼼하게 확인해야겠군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고시하고 있는 중요한 표시광고사항 고시라는 것이 있는데요. 렌탈 서비스 업종인 경우에는 렌탈 기간에 소비자가 지불해야 되는 모든 비용뿐만 아니라 만약에 중간에 해지를 했을 경우에는 어떤 기준으로 환불을 하-, 하고 있는지, 어떤 기준으로 소비자에게 위약금 부과하는지에 대해서 다 표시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소비자원에서는 이런 내용들을 소비자분이 이제 계약하실 때, 계약하고 나서는 이제 조정의 영역이기 때문에 계약 이행을 하셔야 되니까 계약하실 당시에 기간이랑, 어, 렌탈 기간이랑 매물 사용 기간들을 조금 체크해 보시는 거를 좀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예. 요즘엔 또 정수기를 사용하는 가정이 많이 늘고 있고 렌탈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소비자 주의사항을 꼼꼼히 살펴보고 구매하셔야겠습니다. 그렇다면 렌탈 계약 전이나 계약을 할 때 어떤 점을 살펴야 될까요?
네, 사실 렌탈 기간이 이제 아까 사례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육십 개월 이런 식으로 장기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수기 자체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어, 장기에 걸쳐서 이제 납부를 하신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구매 정보를 꼼꼼하게 체크하셔야 됩니다. 정수기의 기능 그리고, 어, 관리 서비스 항목들도 조건에 따라서 모두 다르기 때문에 소비자분이 원하시는 계약 내용이 체결될 수 있도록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되고요. 또 여러 회사라, 여러 회사마다 제공되는 서비스가 다르니까 정보를 비교해 보시고 구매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어, 여러 차례 말씀드렸다시피 기간이 매우 중요하고요.
네.
그다음에 렌탈 요금도, 어, 월 얼마 금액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합가를 하거나 이제 결혼하거나 이사를 하거나 이럴 때 또 이제 기간의 변동이 있을 수 있지만, 어, 어, 몇, 렌탈을 사용한 장기 이후에 소비자가 소유하실 수 있는 지점인 소유권 이전 시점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도 꼼꼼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또, 네, 설치하실 때, 어, 지급하시, 지급하시지 않고 취소, 취소를 계약 중도 해지를 할 때 설치비가 청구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내용들도 꼼꼼하게 조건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음. 예. 또 계약을 이미 체결했다 하더라도 주의해서 확인해야 될 점들이 있다고요?
아, 네, 맞습니다. 실제로 이제 앞에서는 말씀드리지 못한 내용들인데요. 설치를 하고 나서 배수관 누수로 사례를 들어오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음.
어, 누수라는 것은, 어, 아, 장시간 시차를 두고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설치 당시에 물이 새는지, 이렇게 습기가 생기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지 않는다면 책임 소재를 파악하기가 매우 어려운, 어, 분쟁에 해결합니다. 따라서 설치가 되고 나면 그 설치된 상태나 누수 등도 꼼꼼히 살펴보셔야 되고요. 또 이게 렌탈 계약을 할 때 제휴카드 할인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소비자분들이 카드사와 연락을 하고 카드를 만들고 할인 혜택 그리고 결제 금액 등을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가끔씩 연결이 되지 않아서 몇 년 동안 할인 혜택을 전혀 받지 못했다라는 사례들도 들어오고 있으니까 그런 할인 혜택들도 한번 확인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약 기간 중에 어, 이제 코디분들이나 이제 점검하시는 분들께서 아, 정수기가 노, 노후됐으니까 새 걸로 교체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에 그게 기존 계약이 변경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 권유를 받으실 때, 어, 신규 계약 체결인지 계약 내용이 어떻게 변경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끝으로 계약을 해지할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될까요?
네, 해지 비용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지 비용이 큰 경우에는 계약을 더 유지하시는 선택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음.
해지를 하기 전에는 이제 등록비라든지 할인받은 렌탈료 그리고 철거비 등이 청구되는지도, 어, 점검을 하셔서 의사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철거나 회수를 하러 이제 사업자가 오기 전까지 제품을 꼭 보관하셔야 됩니다. 이사를 하시는 경우에 그 과정에서 분실되는 경우에는 소비자분이 보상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사업자가 철거 회수 전까지는 제품을 잘 보관하는 것도 중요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소비자원 경기 인천지원 주택공상품팀 정고은 팀장과 함께했습니다. 네, 저희 프로그램 계명산의 아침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십칠 분까지 청취하실 수 있고요. KBS 충주 유튜브 채널에서도 실시간으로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네, 계명산의 아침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칩니다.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